한국 받았냐 못 받았냐가 그 남자 몸값을 결정하는 거요.
이야, 진짜로? 그 잘난
어. 그게 왜 그 잘난 거야? 한국에 저 북한에서는 그거 땅을 열 길 파보같이 그걸 어디 구하나?
이쪽으로 직행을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진짜 반역자 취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북쪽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조금 한국으로 오는 사람들은 가족 중에 그렇게 큰 피해는 안 봐요.
그러니까 그 내가 북에 있을 때도 십오 년 전 일이에요.
음,
십오 년 전?
음,
십오 년 전에, 십오 년 전이 아니라 한 이십 년, 삼십 년 내가 한국 드라마 이거 티비에서 이렇게 볼 때는, 그때는 북한에서 이제 그 제일 부러운 게 일본에 친척 있는 사람들.
음, 음. 아, 맞죠.
재일동포.
정말 부러웠죠.
어, 아, 이놈 내가 그 친척이 한 번 왔다 가면은 이, 아니, 공, 공기도 틀리는 거 여기다 다 자기 이름 뜬 거 옷을 입었어.
네. 공기부터 틀려요. 그 집 들어가면은. 냄새.
옷, 옷도.
아, 그래요?
그리고 옷도 안팎 안에 겉에가 없어.
음.
벗었다가 또 입으면 안에가 색, 그런 옷을 입었거든.
그쵸, 그쵸, 그쵸. 어.
야, 그거 보면서 그 사람들이 올 때는 그 중고 옷이라고 옷을 뭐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이렇게 그렇게 해서 그거 중고 사가, 중고 옷 사겠다고 그 집에 줄 서고 이랬거든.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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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본 그, 그거 하나 그 사이피가 사입 같다고. 아, 쟤네는 째프네 집이야.
음.
이러면은 진짜 우러러 봤거든.
맞아요.
언제부턴가 그게 슬그머니 바뀌더라고.
음, 맞아요.
중국에 친척 있는 사람들로.
음, 맞아요.
응? 그때 그게 지금 와서 생각하면 그 조총련 그게 슬그머니 망했는가 봐.
지금 또 대한민국이에요. 음. 그게 망한기보다도 그때만 해도 그래도 그 이 세들하고 대가 그렇게 멀어지지 않았는데 일 세, 이 세들.
응.
지금은 일 세들은 다 나이가 있어서 먼저 돌아가셨고 또 이 세들도 이제 정이 없고 지금은 또 삼 세로 들어갔는데 서로 얼굴도 보지 못한 친척들을 어떻게 도와줘요? 안 도와주죠.
이제 그런데 그게 언젠가부턴가 이 탈북자 가족으로 바뀌더라고.
그렇죠.
근데 한국에서는 달러를 보내주는 거야.
그렇죠. 여기선 달러를 보냈어.
달러를 보내주는 거야.
음,
그래서 그때도 북한에서 그런 소리가 있었거든요.
음,
야, 저거 한국으로 그, 그 자식 그 탈북해서 보낸 사람들은 보낸 게 아니라 도망쳐서 왔죠. 뭐, 뭐 지들이 보내, 보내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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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얼마나 좋을까.
음,
이런 게. 근데 누군지를 몰라.
음.
누구네가 탈북자 가족인지를.
아, 안 돼요. 북쪽에서는 아는 게 돈 쓰는 게 틀리대요.
아, 우리는 몰랐어요. 우리 있을 때는.
음.
근데 어쨌든 그런 소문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혼수짜리도 한국에 먼저 가 있는 가족이 있으면은 일 번이에요. 혼수짜리도.
어,
바뀌었어. 옛날에는 반역자 가족이라고 해서.
내가 개성공단 다닐 때 그 치약 장사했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남자들 사주보따리 갈 때 북한에서 사주보따리 가잖아요.
음.
결혼식 할 때.
그건 뭐예요?
아니 몰라요?
그건 모르죠, 저는. 결혼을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아유,
사주보따리가 뭐예요?
아, 사주보따리 지고 가잖아요. 중매제가 여자네 집에 어? 저 저 저 저 저 약혼식 한다고요. 어?
아.
그렇게 해서 뭐 여자 첫날 입는 뭐, 뭐, 그, 어, 어, 옷, 뭐, 그, 어, 그거 보고 사주보따리라고 그러잖아요.
아. 그치. 아, 약혼 예물.
십복은 띠로 해서 묶어서 트렁크에다 지고 가잖아.
어, 그렇게 가요?
어, 황해도는 지금도 그렇게 갈걸요?
한국이랑 똑같네요.
어디 한국에도 사주보따리 지고 가요?
한국에도 이렇게 뭐 이렇게 빨간 이게 특 뒤에 이렇게
옛날에, 옛날엔 그랬대요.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북쪽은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그게 좀 처음 듣는 거예요.
아, 북거기는 아니에요? 그 중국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음. 아, 그 <laughs>
그 우리 그, 부, 우리 그 저거 한국 그 고유한 풍습인데,
그게 이제 우리 민족의 풍습이죠.
응, 우리 우리 황해도에서는 나 장가 갈 때도 그렇게 갔어요.
예. 근데 음, 민족의 풍습이긴 한데 그 풍습이 아마 좀 지역마다 틀리는 것 같아요. 북쪽은 또 그렇게 안 해요.
아, 우리 황해도는 그렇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뭐 여자 첫날 입는, 여기서는 한복이라고 하는데 북한에서는 선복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음. 음.
응? 첫날 입는 거, 화장품, 뭐 겨울옷, 여름옷, 뭐, 뭐 다 해서 그 다음에 그 뭐지, 처갓집에 뭐 처제가 몇 명이냐, 뭐 장, 뭐 장인 옷까지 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동네에서 뭐 이렇게 야 저거 어 유미 씨 저거 사주 받았대, 한 몇 벌 왔대, 그게 인사거든요.
음. <laughs> 음, 음. 음. 맞아요.
어?
음.
그렇게 해서 뭐 열 벌, 뭐 근데 그것도 홀수로 보내거든요. 짝수로 안 보내고 뭐
음, 음. 그것도 개성공단에서 온 물건 다니는 사람들이 혼수로 일 번이에요? 그쪽도?
치약, 치약 그 화장품에 치약 들어가잖아요.
어.
한국 치약 받았냐 못 받았냐가 그 남자 몸값을 결정하는 거예요.
이야. 진짜로? 그 잘난 치약이?
어, 그게 왜 그 잘난 거야? 한국에 저 북한에서는 그거 땅을 열 길 파보같죠? 그걸 어디 구하나? 나 아니면은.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 장사가 진짜 좋았다니까. 예, 그 뇌물로 꼭 그, 그거 가야 되는 거요.
치약이.
북한에도 그 뭐 치약만 뭐 인삼 치약 뭐 해서 어, 유명한 게 많죠.
이야. 있죠? 어, 어.
근데 북한 치약은 그 이 껍데기가 그 알루미늄 얇게 밀어서 이렇게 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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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한국 치약은 그 향이 대상도 안 되지.
맞아요.
이 우리 우리 한국 그 이공팔구, 이공팔공인지 뭐 칠공팔공인지 하고는 그 게임이 안 되지.
그치. 어. 칠공팔공이가. 어.
그래서 그게 여자들이 사는 게 아니라 남자들이 샀죠. 사주보따리 그 자기 그 섹시될 사람한테 주는 걸로 엄청 그 인기 있었지 그게.
예물로 들어가네요. 어. 이야. 아. 풍습도 저희랑 좀 다르고 저희는 한복을 한복이라 해요.
어,
또 선복이란 말 전 처음 들어요.
어. 북한에서는 선복, 우리 황해도에서는 선복이라고 그러죠.
음, 우리는 한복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북한 여자들이 이제 그 선복 입어보는 게 시집 가는 날 한 번 입어보고, 응?
음, 그쵸. 맞아요.
그 다음에 그 김정일이, 김, 김일성이가 저 그때면은 그것도 또 저거 또 생일 그 무슨 공연하잖아요.
행사 때.
충성의 노래 모임.
아이고.
그때 이제 그거 입어보는 거지. 그 다음에 뭐 입어볼 일이 없죠.
음. 그쵸.
그래서 이제 뭐, 뭐 그렇죠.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우리 오빠가 나와가지고 저도 이제 몰랐던 황해도 얘기를 들었는데요.
<laughs>
어, 오늘 몰랐던 걸 많이 알게 됐어요.
다. 예. 그렇게 해서 그 중매제를 내세워서 이렇게 그 지고 가죠.
예. 어.
그렇게 해서 장마철에 내가 더 보충해서 말씀드리면 많이 뜨러, 떠내려오는 게 라면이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들어오지면 이 나무들, 뭐 통나무, 뭐 그다음에 합판, 널판자,
오늘 처음 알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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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땔감이 귀한데 무슨 그건 뭐예요?
아 그건 땔감이 아니죠. 어 그거 다 가구 만들어야지. 합판이 어디가 있어요 북한에?
뭘로 가구 만들어요?
응? 아유, 그 나무가 얼마나 좋은데요. 그러니까 그 이렇게 물이 그 장마철에 이렇게 수해가 났다 하면 그 초소마다 연대나 대대에서 연대장 보이신들이 지키고 나와 있어요.
못 쓸 게 없네. 다 쓸 거네. 음. 음.
그거, 그거 수집하느라고.
야, 그 정도예요?
그 정도예요. 나무는 나무대로 다 이렇게 해서 다 대대 연대로 다 실어가요, 그거. 그러니까 다 보물이야. 다.
그러네.
다 보물이야.
버릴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 나무고 뭐고 뭐 밧줄이고 뭐고 다 거기서는 절실히 필요한 거거든요.
네.
절실히. 뭐 특히 합판 같은 거 온전한 거 또 들어오면은 아휴 왔다죠.
음.
그런 합판을 북한에서 어디서 구해요? 그것도 뭐 십이 합판, 오 합판 이런 거는 진짜 귀하죠. 그거는.
음. 이건 좀 황당한 질문인데 다시 바닷가로서 뭐 주우러 나가시고 싶은 생각 있으세요?
어.
<laughs>
어, 북에 서 있으면은 뭐 다 죽겠죠. 그 뭐 꼭 필요한 거고 또 돈이 되니까.
응. 음.
그래서 내가 말씀드리고는 슬리퍼 버릴 때 여러분들도 근데 바다 나가면은 지금 한국 슬리퍼가 또 들어와. 근데 그 제 발은 짝짝이를 만나야 되건데 그래서 이제 좋아서 신고 다니는데 다 짝짝이야.
응.
이쪽에는 이쪽에는 새파란 거, 이쪽에는 노란 거.
파란색.
그래도 그거 좋아서 어? 다 신고 다녔어 그때.
음, 묶어서 버려라.
어, 어, 꼭 그 저거 이거 본드로 붙이든지 좀 이 테이프로 감아서 그렇게 해서 꼭 버리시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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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짝짝을 신고도 그렇게 좋아했는데 그 온전한 거 신으면 그 얼마나 미쳐 날뛰지.
음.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쵸. 물병을 버려도 그냥 버리지 말고 쌀에 넣어서 버려라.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어.
아유, 참.
저는 이런 얘기를 들으면 되게 재밌어요. 저도 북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재밌어요.
응.
아, 바다의 세계는 이렇구나.
<laughs> 그렇죠.
예.
바다가.
압록강, 두만강 세계랑 완전 다르구나. 어, 좀 처음 듣는 얘기고, 이자참 또 이렇게 풍습에 대한 문화도, 아, 황해도는 이제 남쪽이랑 가깝다 보니까 거의 비슷해.
응, 응. 요 황해도는 그래요. 응, 응, 응.
여기 풍습이랑. 저희는 또 아예 반대되는 그런 풍습이고.
음, 여기는 뭐 지금은 안 그런 거 모르겠어요.
요즘은 안 그러죠.
나는 뭐 여기서 뭐, 어, 북한에서는 그래서 그, 그 사주 갈 때 그 트렁크도 누구네 집에 가 제일 좋은 거 있냐, 트렁크가.
함 사세요 뭐 이런 거 요즘은 안 하잖아요. 예. 예. 음. 음. 아.
그래서 그 집에 가서 그걸 빌려다가 이렇게 그 탁 지고 이렇게 가고 뭐 이랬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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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나 결혼 나 우리 엄마한테 장가 갈 때도 그걸 지고 갔으니까 내가 그때 열세 벌 판을 보냈나?
음. 음. <laughs> 많이 보냈네.
그렇게 해서 어, 우리 엄마도 동네에서 뭐 사주 잘 받았다고 또 그렇게 해서 뭐 그러면 동네에서 또 다 구경을 또 와요.
<laughs> 아. 음.
또 지금 드라마 보면 전원일기 그게 딱, 딱 그, 아, 이 정도 있고.
어, 맞아요. 비슷하죠? 아, 맞아요.
그래서 저는 북에 대해서 한국하고 비교를 하면서 그래도 북한이 조금 좀 뭐 괜찮다 하는 거는 정은 살아있죠.
정도 있고. 음. 음. 있어요.
북한에가 동네에 누구네는 티비가 뭐고, 어?
예. 예, 예. 어.
숟갈은 몇 개고 뭐 다 알죠.
어. 예, 알죠.
뭐, 뭐 누구 아버지 생일은 언제고, 그러면 생일날은 의뢰 그 집에 가서, 어, 그 집에 가서 다 밥 먹어야 되는 걸로 알고, 또 그 집에서는 또 다 청해야 되는 걸로 알고 이랬었는데, 여기서는 또 뭐 또 여긴 또 문화가 틀리니까 뭐 핵가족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는 또 뭐 또 뭐 그런 걸 또 그렇게 선호 안 하더라고요.
음. 어. 그죠. 또 술 한잔이라도 같이. 어, 맞아요. 정은 있어요. 음. 그쵸. 네네. 음. 옛날에도 우리 그 전원일기 같은 그 드라마를 보게 되면은 북한처럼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우리 뭐 이런 거보다.
그때보다는 더 생활이 풍족하고 윤택하고 이랬었는데, 저는 뭐 북에 있을 때 그랬거든요.
음, 음.
질을 따진 게 아니라 난 양을 따졌거든요.
<laughs> 그쵸.
응? 양을 뭐 쌀 한 킬로보다도 강내쌀 일 킬로가 좋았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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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렇게 양을 따졌는데, 이 한국에 와서 십 년 살다 나니까 양이고 질이고 이제는 오히려 질을 따지는 그런 그 삶을 사는데도 왜 점점 그렇게 각박해질까?
음, 음, 그쵸. 어, 맞아요.
응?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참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예, 예, 예.
내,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게.
음, 서로 옆집도 모르고 사는 것도 많고.
그래서 아, 또 그걸 편안해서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나도 또 그 김에 또 물이 젖고.
음, 음. 그렇지만 또 봉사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후원 단체도 있고 이런 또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 사람도 많은가 반면에 예, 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뭐 내가 더 이제 고향에 대해서 가슴 아픈 게, 뭐 우리하고 좀 같이 가깝게 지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은 혹시 피해를 입지 않았을까, 뭐 그런 걱정이 되니까, 고향이면은 뭐 그립고 가고 싶고 이런 것보다도 그런 걱정이 더 앞서는 거죠.
음, 그치, 그치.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오늘 또 우리 영철이 오빠가 <laughs> 나오셔서 이런저런 많은 얘기를, 재밌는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하루빨리 통일이 돼가지고 우리 오빠가 일 톤짜리 트럭에다가, 일 톤이 아니죠?
일 톤으로 가야죠.
아, 그러겠어요?
음.
네. <laughs> 일 톤.
오 톤짜리 갈 길이 없어요. 내 고향에는.
아, 그치. 맞다.
길이 안 된다고 오 톤짜리 그 빠지면 어떡해. 보험도 못 부르고. 못 가. 가고파도. 일 톤짜리밖에.
<laughs> 그러네.
어, 못 간다니까. 오 톤짜리 차가 어떻게 가요?
아이고. 일 톤짜리 트럭에다가 라면을 다 가득 채워가지고 빨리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오겠죠. 네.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영철 오빠 콤프레샤 관련된 업체에 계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연락 한번 꼭 주시고요. 또 머지않아 조만간 또 오빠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할 겁니다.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예.
아니 지금 뭐 그 유튜브에 대해서는 예.
제가 또 개설하라고 이제 추천을 해드려가지고, 왜냐면은 그 생각하는 거랑 또 이렇게 그 좀 뭔가 모든 면에서 개성이 독특하세요. 오빠는 얘기도 잘 하시긴 하지만, 아, 진짜예요.
아이고 또 왜 자꾸 그래요? <laughs> 아이 그거는 아니고 지금 뭐 그래서 유튜브 뭐 유미 씨도 그렇고 자꾸 해라 뭐 방법도 가르쳐 주고 뭐 이래서 어, 옆에서들도 자꾸 그러고 해서 뭐 해보려고 하는데 어쨌든 용기는 안 나와.
<laughs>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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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은 좀 생각 중입니다. 아직은 뭐 한다 안 한다 그것보다도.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거는 그 뭐 오빠도 오빠가 하시는 일이 너무 바쁘시고 저도 마찬가지로 뭐 제가 하는 일도 또 따로 있고 중고차 매매업을 하긴 하는데, 이런 영상 하나하나가 나중엔 또 추억이 되고, 그것 때문에 제가 하시라고 하는 건 나중에 자녀분들 우리 아버지가 젊었을 땐 이랬고 또 세월이 지나면은 언젠간 또 돌아가잖아요.
음. 아, 그렇네. 아,
그랬을 때 두고두고 볼만한 우리 부모님들 영상. 저는 그래서 사실 우리 엄마도 계속 오시라고 오시라고 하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음.
꼭 뭐, 뭐 돈 때문에 유튜브를 하거나 이거는 정말 저희는 아니에요. 뭐 돈도 뭐 들어오면 좋긴 하겠지만, 네.
아, 저 어쨌든 유미 씨는 항상 앞서가.
<laughs>
그래서 제가 만약 그 유튜브를 한다고 하면 저는 중간에서 유미 씨 좀 천천히 가자, 따라가기 힘들어 이러고, 또 뒤처진 친구들한테는 야 좀 빨리 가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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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음,
너 너하고 같이 가려니까 지루하다.
음, 음,
나는 좀 그런 쪽으로 그런 쪽으로 가보려고요.
음.
<laughs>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음, 시청자분들도 유쾌하게 재밌게 이런 영상도 많이 찍으면 좋긴 하겠지만은 나를 위한 영상을 남겨두기 위해서 찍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그럼요.
아, 그런 것도 있네. 아, 아이고 또 하나 또 배우네.
진짜예요, 그거는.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십 년 전에 내 모습이 이랬구나. 또 이십 년 전에 내 모습이 이렇구나. 아, 이때만 해도 내가 살만했는데, 아, 이때로 다시 돌아갈 수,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니, 삼성에서 그 개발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이런 추억을, <laughs> 이런 많은 추억을, 예, 남기는 영상을 한번 뭐 만들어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유튜브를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laughs> 한 삼십 년을 따라가는 거. 네.
우리 유미카를 시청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님들과 또 구독자님들 또 영철 오빠를 많이 좋아하셔요. 얘기를 너무 맛깔나게 재밌게 잘하셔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구독을 해 주시리라고 믿고 <laughs> 믿겠습니다. <laughs> 믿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